반가워. 방구석 사멸인간이야. 2023년 5월 12일 금요일 오늘 로스트아크 밸런스 패치를 위한 테스트 서버가 열렸어. 테스트 서버가 열렸다면 테스트 서버에 적용되는 사항이 어떤 게 있는지 매우 궁금하잖아. 그래서 오늘은 테스트 서버에 적용된 사항들을 읽어보고 느낀 감상에 대해서 영상을 촬영해봤어. 난 모든 클래스를 육성하는 유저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현재 플레이하고 있는 체술 인파이터 홀리나이트 전태 워로드 오해난무 스트라이커 절제 창술사 잔재 블레이드 포식자 슬레이어 이렇게 7캐릭터에 대한 적용사항만 확인해볼게. 내 원정대 슈샤 형제들인 홀리나이트와 전투태세 워로드는 이번 패치에서 한 줄도 언급이 되지 않았어. 다만 슈샤 형제들은 바로 지난 밸런스 패치에서 적용된 사항들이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홀리나이트 전반적인 개선이나 버프는 둘째치고 홀리나이트의 두 번째 각성기는 이번에는 개선해줄 것이라고 기대했는데 아무것도 없어서 섭섭해. 스트라이커의 이번 밸런스 패치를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오해난무 직업각인의 상향이라고 말할 수 있어. 오해난무 직업각인의 딜 증가량 수치가 많이 올라서 본 서버의 대다수의 OS커들이 오해난무 직업각인을 1만 채용한 상태인데 테스트 서버 수치가 본 서버에 적용되면 통신초래를 제외한 3호의 스킬을 채용한 오해난무 스트라이커들도 오해난무 3레벨 직업 각인을 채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.
이기, 방치, 무슨 말이지? 헤헤, 능지처참 수준. 창술사의 경우 거의 리메이크 수준에 가까운 스킬 이펙트 개선, 직각 개선, 스킬 rework가 적용되었어. 당초 배틀 마스터인 파이터 데빌헌터 기공사만 집중 rework식의 패치가 진행될 것이라고 예상했었는데 그 예상을 뒤집어 버렸지 뭐야. 적용사항이 너무 많아서 절제 직업각인과 관련된 남루 스킬 부분만 캡처해왔어. 나는 절정 창술사가 아닌 절제 창술사를 육성하고 있어서 절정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절제 창술사의 경우 시적 시너지 버프기인 청룡진이 자버프기로도 활용할 수 있게 변경되었고 기존 절제 창술사의 주력기인 열공창반월성 등의 PV 데미지 상향 조정이 적용돼서 절제 창술사는 그냥 상향인 것 같아. 이걸 웃어야 하나? 울어야 하나? 하하. 하. 하. 블레이드의 경우 일반 스킬 PV 피해량이 상승된 것으로 적용되었어. 기존 스킬 구조가 개선될 걸 기대했지만 아쉽게도 잔재나 gust 모두 기존 스킬 구조는 변하지 않고 지속될 것 같아. 슬레이어의 경우 처단자 직업각인을 채용한 슬레이어의 아이덴티티 스킬인 Bloodlust와 낭만 플러스 딜 모두를 사로잡은 제2 각성기 라그나 브레이크의 수치 하향이 적용되었어. 따라서 처단자 슬레이어는 하향되었고 Bloodlust 스킬을 사용하지 않는 포식자 슬레이어는 현상 유지라고 볼 수 있어. 어째서 인파이터는 아무것도 없다는 말이냐? 패싱이라니, 패싱이라니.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. 내 본캐가 패싱이라니. 인파이터는 단 한 줄도 이번 패치 노트에 언급된 사항이 없어. 너무 충격적이야. 솔직히 수치 조정 기대하지 않았어. 사용하지 않는 구닥다리 스킬 삭제 후 신스킬 등장. 이것도 기대하지 않았어. 그래도 우리 인파이터 스마게 선생님들이 말한 오픈 베타 출시 클래스잖아. 스킬 이펙트라도 개선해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어. 스킬 이펙트 개선도 왜 패싱되었는지에 대한 언급도, 아 인파이터 남인파 나오면 같이 고쳐줄게 라는 희망고문 같은 언급 아무것도 없어서 슬퍼. 노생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. 예쁘게 봐줬다면 좋아요, 구독 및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. 감사콩.